앵커 이명박 전 대통령이 최근에 검찰 전방위 수사는 보수를 괴멸시키고 노무현 전 대통령 죽음에 대한 보복을 하기 위한 것으로 국민들은 보고 있다며 현 정부를 정면으로 비판했습니다. 이 전 대통령은 이어 국가를 위해 헌신한 공직자들을 더 이상 짜 맞추기 수사로 괴롭히지 말고 모든 책임은 자신에게 물으라고 요구했습니다. 곽희섭 기자가 보도합니다. 리포트. 이명박 전 대통령은 매우 송구스럽고 참담한 심정이라면서 말문을 열었습니다. 퇴임 후 지난 5년간 4대 강 살리기와 자원외교 등에 대한 여러 수사로 많은 고통을 받았지만 권력형 비리는 없었다고 강조했습니다. 그러나 최근 역사 뒤집기와 보복정치로 대한민국의 근간이 흔들리고 있어 참담함을 느낀다면서 검찰 수사를 정치보복으로 규정했습니다. 이명박 전 대통령 많은 국민들이 보수를 괴멸시키고 또한 이를 위한 정치공작이자 노무현 대통령의 죽음에 대한 정치보복이라고 보고 있습니다. 특히 이명박 정부 청와대와 공직자들에 대한 검찰 수사는 처음부터 자신을 목표로 한 것이 분명하다고 지적했습니다. 자신이 책임을 질 테니 국가를 위해 헌신한 공직자들을 더 이상 괴롭히지 말라 고 요구했습니다. 이명박 전 대통령 모든 일의 최종 책임은 저에게 있습니다. 짜 맞추기식 수사로 괴롭힐 것이 아니라 나에게 책임을 물어달라. 준비한 3분짜리 성명을 읽은 이 전 대통령은 원고에 없던 평창올림픽 성공 개최를 소망한다는 말로 입장 발표를 마쳤고 기자들의 질문은 받지 않았습니다. KBS 뉴스 곽희섭입니다. 앵커 이명박 전 대통령이 최근에 검찰 전방위 수사는 보수를 괴멸시키고 노무현 전 대통령 죽음에 대한 보복을 하기 위한 것으로 국민들은 보고 있다며 현 정부를 정면으로 비판했습니다. 이 전 대통령은 이어 국가를 위해 헌신한 공직자들을 더 이상 짜 맞추기 수사로 괴롭히지 말고 모든 책임은 자신에게 물으라고 요구했습니다. 곽희섭 기자가 보도합니다. 리포트. 이명박 전 대통령은 매우 송구스럽고 참담한 심정이라면서 말문을 열었습니다. 퇴임 후 지난 5년간 4대 강 살리기와 자원외교 등에 대한 여러 수사로 많은 고통을 받았지만 권력형 비리는 없었다고 강조했습니다. 그러나 최근 역사 뒤집기와 보복정치로 대한민국의 근간이 흔들리고 있어 참담함을 느낀다면서 검찰 수사를 정치보복으로 규정했습니다. 이명박 전 대통령 많은 국민들이 보수를 괴멸시키고 또한 이를 위한 정치공작이자 노무현 대통령의 죽음에 대한 정치보복이라고 보고 있습니다.
특히 이명박 정부 청와대와 공직자들에 대한 검찰 수사는 처음부터 자신을 목표로 한 것이 분명하다고 지적했습니다. 자신이 책임을 질 테니 국가를 위해 헌신한 공직자들을 더 이상 괴롭히지 말라 고 요구했습니다. 이명박 전 대통령 모든 일의 최종 책임은 저에게 있습니다. 짜 맞추기식 수사로 괴롭힐 것이 아니라 나에게 책임을 물어달라. 준비한 3분짜리 성명을 읽은 이 전 대통령은 원고에 없던 평창올림픽 성공개를 소망한다는 말로 입장 발표를 마쳤고 기자들의 질문은 받지 않았습니다. KBS 뉴스 곽희섭입니다. 이전 기사 뉴스9 헤드라인 다음 기사 문무일 법적 절차대로 검찰의 두 갈래 수사 방향.
Let it go, can't nobody go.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.